지금 밤에 이 메론밭에 나와 있습니다. 지금 오늘 메론을 다 저기 유인줄에 감아줬죠. 아주 일자로 그냥 쫙 올라가 있으니까 보기 좋네. 지금 밤이 깊어지니까 이 저기 메론 잎사귀들이 그냥 바짝 그냥 고개를 쳐 들고 있습니다. 이렇게 바닥에 축 처졌던 게 바짝 올라와 있네요. 메론이 죽을 걸 대비해서 미리 뭐랄까 메론 저기를 씨앗을 포토를 해놨는데, 어우, 씨앗이 벌써 올라오네요. 막 상토를 뚫고 올라오고 있습니다. 이 파프리카는 언제 심지? 이건 병풍치 나물인데 조금 있으면은 옮겨 심기를 해야 될 것 같네요.
이제 밤 11시 가까이 됐으니까 저도 가서 잠을 자고 내일 또 애들을 돌봐줘야 될 것 같습니다. 밤이슬을 맞으니까 그냥 <clears throat> 이슬에 맺혀 있네요. 쌈채소들, 멋있는 쌈채소들 잘 자라고 있네. 내일 뭘 해야 하나. 친환경 약재 쳐주고, 요요요요요요요요. 고추들, 청양고추하고 아사기고추 곁순을 따줘야 될 것 같네. 곁순을 따줘야 될 것 같아. 이게 배관이 저쪽 배관이 막혀가지고 곡괭이로 파가지고 이 물기를 내주고 있는데, 아휴, 집에 가서 <coughs> 자자. 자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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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자. 오.
숲으로 된 터널 같아. 완전 터널이야, 터널. 조금 있으면 보름달 되겠네. 완전히 터널이네, 터널. 아, 이제 자야 되겠습니다. 자야지. 그럼 이만 늦은 밤에 산골지기였습니다. 그럼 이만 빠이빠이. 어휴, 이렇게 보니까 좀 무섭다. 헤히.